안녕하세요. jjouppoy입니다. 이거는 라방이 아닙니다. 동영상이고요. 오늘은 쭈니 회사에서 받아오는 야채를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 근데 요즘에는 이 주일에 한 번 야채를 박스를 받아오는데 그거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potimarron. 이제 슬슬 날씨가 추워지니까 수프를 많이 먹게, 먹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potimarron이 들어오고 계절 과일 야채들이 들어와요. 이거는 상추. 상추가 들어오면 빨갛게 무쳐서 닭칼국수를 해 먹을 때 먹거나 아니면 고기를 쌈 싸 먹지요. 그리고 파인애플. 파인애플도 이렇게 제가 손으로 정리해서 먹을 거라고는 생-, 그렇게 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정리해서 먹게 되고, 그리고 피망, 피망과 토마토하고 그리고 호박, 토마토, 이거는 그 하타투이나 아니면 수프로도 많이 먹어요. 그렇게 먹고, 그리고 바나나, 마늘, 피망 있고, 아, 이거는 꼬앙이라는데 이거는 모과과 같고 여기 잼 코너 가면 잼으로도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이거를 한번 잼으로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 먹어볼까 해요. 저도 처음 받아봤는데 이거 두 개. 그리고 오렌지. 음. 오렌지도 들어오니까 이제 기계를 사게 되더라고요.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꾹꾹 짜 먹으려고 기계도 사서 짜 먹고, 그리고 자두, 아이고, 자두가 들어왔고, 양파, 감자, 그리고 감자처럼 숨어있는 고구마가 있네요. 한 개가. 이렇게 식비가 안 될 것 같이 이렇게 <laughs> 야채들이 고맙게 들어와 주신답니다. 오늘은 이 고마운 야채 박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만 jjouppoy였습니다.